망국전쟁 뉴라이트의 시작이 칠월 이십삼일 날 개봉됐습니다. 그 개봉관을 많이 확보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논쟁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역사는 팩트를, 그러니까 사실을 해석하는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많은 논쟁 중에 저희가 이 영화에서 망국전쟁 뉴라이트의 시작에서 그 한두 대목으로 표시했지만 사실은 상당히 많은 배경을 압축해서 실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뭐냐면 그 이승만 전 대통령이 평생 항일투사를 자처했는데 실제로 보면 그 항일 활동한 흔적은 찾기 어려운 반면에 이 친일 흔적은 찾기가 대단히 쉽다. 이제 그런 내용인데 그 이 내용을 두고 상당히 이제 비판, 조직적인 뭐 비판도 있고 여러 이제 그 논란이 벌어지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고 길지 않은 내용이지만 그 길지 않은 내용이 사실은 어떤 배경을 가지고 그 만들어졌는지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이 영화에 징집카드라는 게 나오는데 거기에 그 이승만 전, 대, 전 대통령이 자필로 국적, 자펜, 일본이라고 쓴 게 나와요. 근데 그 설명이 없이 그냥 화면만 이렇게 쭉 나오니까 그 얼핏 저게 무슨 내용인지 알아보기 좀 힘들죠. 그래서 이 영화를 한 번 본 사람도 재밌지만 두 번, 세 번을 보면 더 이해도가 높아지고 훨씬 더 재미도 좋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을 들었는데요. 이 징집카드란 건 뭐냐면 천구백십팔 년에 미국에서 제일 차 세계대전을 두고 사십 세 이하의 전 국민들에게, 전 청년들에게 각자 자필로 징집 서류를 받은 거예요. 그 서류에 이승만 자신이 국적하고 자펜이라고 쓴 겁니다. 그러면 얼마 전에 이 영화에서 나온 내용 중에 저 김문수 전 이제 국민의힘 그 대표가, 그 국민의힘 그 대선 후보가 고용노동부 장관 청문회 때 한 이야기가 있어요. 지금 민주당 의원이 그 일제강점기 때 전하 후보자의 부모님의 국적이 일본이냐 그러니까 어, 그 당연, 당연 일본이죠. 그걸 모르십니까? 하는 내용이 나오는 것과 생통하죠.
자, 그러면 일제강점기에 살았던 우리 선조들은 국적이 일본입니까?
나라가 다 뺏겨서 일본으로 강제로 다 편입이 된 거죠.
그러면 저의 부모님, 후보자의 부모님 일제치하의 국적이 일본입니까?
일본이지, 그거, 뭐 그걸 모르십니까?
그러니까 상통합니다. 그런데 이승만 전 대통령이 이제 미국에 건너간 건 천구백사 년이죠. 그럼 이때 일본 국적 갖고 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영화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호사카 유지 세종대 교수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 일제강점기 또는 대일항전기 동안에 단 한 번도 일본 국적을 부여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승만 전 대통령이 미국에다가 이 징집카드를 쓰면서 자필로 징집카드를 쓰면서 자신의 국적을 자팬이라고 적었어요. 아마 이런 사실이 알려졌으면, 미리 알려졌으면 이 내용은 그 이승만 전 대통령이 그 미국에 위임 통치 청원을 한 것보다 훨씬 많은 파장을 불러왔을 거고, 이게 미리 만약에 알려졌으면은 이승만 대통령을 천구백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질 때 대통령으로 선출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팩트와 해석의 문제고요. 또 하나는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전기들을 보면은, 옹호하는 쪽의 전기들을 보면은 마치 그 이승만 전 대통령이 독립협회 활동을 하다가 감옥 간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실제로 천구백오십구 년에 그 신상옥 감독이 만든 영화가 있습니다. 그 독립협회와 청년 이승만이란 영화인데요. 이 영화 제작은 누가 했냐면 임화수란 인물이 했어요. 영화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임화수가 누군지 아는데, 이승만 정권 때 그 임화수는 영화에 관심이 많은 아주 정치 깡패였죠. 그래서 이 영화는 천구백오십구 년에 개봉됐는데, 당시로서는 이제 천구백오십구 년이면 이승만 대통령의 위세가 하늘을 찌를 때죠. 그리고 그 이기붕과 함께 국정을 마음대로 쥐락펴락할 때인데, 그래서 이 영화는 사상 최초로 출연진이 오백 명에다가 엑스트라가 육만 명이나 동원됐던 영화예요. 나중에 임화수는 그 배우 김희갑 씨를 폭행하고 그 영화계에서 온갖 생포를 많이 부린 그런 인물인데, 그래서 오일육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서 그 사실상 그, 그 <laughs> 당시 이제 정치 깡패의 그 순회 중에 한 명으로 몰려가지고 그 나는 깡패입니다라는 팻말을 들고 서울시가 행진하고 그 사형당했던 그런 인물이죠. 그래서 이런 인물들이, 그런 영화들이 마치 이승만 전 대통령이 독립협회 활동을 하다 감옥 간 것처럼 많이 호도하고 있죠.
독립협회 활동은 근대국가 수립운동으로 높이 평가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승만 이분이 감옥 간 거는 독립협회 활동으로 간 게 아니에요. 이승만이 감옥 간 이유는 박영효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고종을 내쫓고 의화군, 고종의 아들인 의화군을 왕으로 만들려던 대역 사건입니다. 이 당시에 <clears throat> 그 박영효와 같이 갑신정변을 일으켰지만 박영효와 그 김옥균은 아주 달랐어요. 김옥균은 애국적인 견지에서 이 급진개화파 운동을 했다 그러면 이 박영효는 아주 다른 인물이라 갑신정변이 실패하고 나서 일본으로 그 망명하자마자 곧바로 아주 깊숙이 친일로 돌아갑니다. 이게 뭐냐면 김옥균은 조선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조선을 그 근대국가로 만들기 위해서는 일본의 힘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반면에 박영효는 일본으로 망명하자마자 이 조선은 없어져야 된다, 나는 일본인이다 이렇게 했던 그런 인물이에요. 그래서 일본 가가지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일본 이름으로 그 창씨개명을 하죠. 그 야마자키 에이하루라는, 야마자키 에이하루라는 일본 이름으로 그때 이미 창씨개명을 합니다. 이인직도 창씨개명하죠. 서래루순. 아주 요 그룹들이 일본에 건너가자마자 나라 팔아먹으려고 하는 이 매국노 그룹들이 있는데 박영효가 바로 그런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 동학, 여기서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친일내각이 들어서니까 와가지고 국정을 주무르다가 결국은 다시 일본으로 쫓겨가게 되죠. 근데 이때 박영효는 심지어 명성황후 그 살해 사건에도 연루됐다 하는 말이 상당히 파다했었죠. 이 박영효가 일본으로 다시 쫓겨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 신복이 있어요. 이규완이라는 신복이 있는데 이 신복을 통해서 그 고종을 내쫓고 의화군을 그 왕으로 삼자, 삼겠다라고 하는 대역 사건을 일으키면서 이 이규완이 이승만을 끌어들여 가지고 이규완의 부하로 활동하다가 이제 그 수배령이 내리죠. 수배령이 내리니까 이승만이 급해져 가지고 이규완을 찾아가서 뭐라 그러냐면 타국에 의지할 수 없겠느냐, 그 타국에 망명할 수 없겠느냐, 또는 타국이 개입해 가지고 이 정권을 갖다가 고종 정권을 전복할 수 없겠느냐 하는 이야기인데 여기서 타국이 어딥니까? 바로 일본이에요.
그러다가 결국 체포가 됐죠. 체포가 됐는데 체포되자마자 그러니까 미국과 일본 쪽에서 원래 대역 사건은 체포가 됐으면은 조선의 법에 의해서 이런 대역 사건은 본인은 물론 그 가족까지 전부 다 사형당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때 이승만은 미국과 일본에서 계속 구명 로비에 나서가지고 그 사형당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당시 한성 감옥에 온돌방이, 좋은 온돌방이 하나 있었는데 그 방에 그 수감되는 아주 특혜를 누리죠. 그러니까 능지처참 당했어야 될 인물이 미국과 일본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압박을 받아가지고 오히려 이승만은 마-, 마치 이제 특실에, 감옥 특실에서 혜택을 누리면서 수감 생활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승만의 아버지 이경선은 이승만을 석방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데 워낙 이승만에 대한 이 고종의 아주 분노가 아주 극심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저 이승만의 배우가 박영효 아니냐. 박영효는 철종의 사위 아닙니까? 왕실의 일원이면서 바로 왕인 나를 내쫓으려고 하고 이 부인인 명성황후 시해에도 가담한 박영효의 잡잡이 아니냐. 그래서 고종의 뭐 생신, 탄신, 뭐 몇 주년 특사, 뭐 그 즉위 몇 주년 특사에서 고종이 계속 배제하죠. 그래서 이, 이승만의 아버지 이경선이 누구에게 계속 매달리냐면 이지용이라는 인물에게 매달리는데요. 이지용은 그 을사오적 중에 한 명이죠. 나중에 일본하고 그 합, 그 <clears throat> 을사 늑약을 체결할 때 외부 대신이었던 이제 그런 인물인데요. 이 이지용은 뭐냐면 대원군의 형인 이최응이라고 있어요. 이최응의 아들이에요. 대원군과 대원군 이하응하고 이최응하고 둘이 사이가 아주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대원군은 반일을 걸었다면 이 이최응 일가는 전부 다 친일의 길을 걸었는데 이지용은 바로 그 이 친일의 길을 걸으면서 어떻게까지 하냐면 러일 전쟁을 앞두고 일본하고 그 한일 의정서, 이란 의정서라는 걸 체결하는데 그 한일 의정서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 일본군은 행정상, 군사상 필요가 있으면은 조선의 땅 어디든지 마음대로 조차할 수 있다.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 이건 나라 팔아먹은 조약이에요. 그래서 그 이 한일 의정서가 발표되자 전국이 발칵 뒤집혔는데, 나중에 일본 쪽 기록을 보니까 이 이주용이 일본으로부터 일만 엔이라는 거금을 받고 돈을 받고 이 도장을 찍은 아주 매국노 중에 매국노죠. 그래서 이승만의 아버지 이경선이 이 이주용에게 매달려 가지고 계속 석방해달라 그러는데, 이승만의 대역죄에 대한 고종의 이 분노가 너무 하늘을 찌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석방이 안 되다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승만은 러일 전쟁이 벌어지니까 그 당시 고종도 그렇고 뭐 한일 의정서 이런 거 체결했지만 대부분의 한국의 그 당시 고종을 비롯한 주요 정치가들은 다 러시아가 이기길 바랬어요. 왜냐하면 일본은 여기를 직접 통치하려고 하는 반면에 러시아는 아직 직접 통치까지 하겠느냐, 러시아는 그냥 간접적으로 영향력을 넓히는 정도로 하지 않겠느냐라고 해가지고 대부분 러시아의 승리를 바랐는데 이승만은 감옥에서 일본 이기게 해달라고 계속 이제 기도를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이 당시 이주용이, 친일파 이주용이 상당한 실제로 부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잘 워낙 이제 그 이승만에 대한 고종의 이 감정이 안 좋기 때문에 석방이 잘 안 돼요. 이때 이주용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모처에 손을 써놨으니까 곧 석방이 될 거다. 이 모처가 어디냐면 하야시 일본 공사예요. 이 하야시 일본 공사는 아주 악질 중에 악질적인 인물이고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도 직접 관련돼 있는 인물인데 여기에다가 손을 써놨기 때문에 석방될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 하야시 곤스케 그 일본 공사가 움직여가지고 이승만이 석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윤효정이라는 인물이 쓴 그러니까 한말 비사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 보면은 이승만이 뭐라고 하냐면, 나는 하야시, 하야시에게 재생지은을 입었다. 나는 죽은 목숨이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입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런 이승만 머릿속에 반일의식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승만이 미국에 건너가죠. 미국에 건너간 다음에 천구백팔 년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그 재미교포 장인환 의사가 그 스티븐스라는 그 미국인을 저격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저격해서 이 처단하죠. 이 스티븐스는 이쪽에 친일 고문으로 있으면서 뭐라고 하냐면 미국에 와가지고 한국인들은 그때 외교권 다 뺏기고 이제 나라 국권까지 다 뺏기기 직전인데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을 친구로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이 보호, 이 보호를 받아가지고 아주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 이런 말들을 미국의 각 언론 인터뷰에서 하고 다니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장인환 의사가 저런 위인을 갖다가 이런 매국적을 죽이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어찌 보존되겠느냐라고 해서 총을 쏴가지고 저격해서 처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때 나이트라는, 사무엘 나이트라는 아주 일 급 변호사를 오천 달러나 주고 고용을 했어요. 그 당시 미국도 오천 달러면 대단히 큰 돈입니다. 목적은 뭐냐면 장인환을 일 급 살인죄로 적용해가지고 사형시키는 게 목적이었죠. 그래서 미국의 대동보국회라든지 공립협회라든지 이런 데서 그 모여가지고 장인환 구조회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돈을 모으죠. 그 중에 한 명이 또 박용만 선생도 그 중에 한 명으로 참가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 장인환 구조회에서, 장인환 재판 후원회에서 이승만에게 영어를 잘하니까 통역을 좀 해달라. 그러니까 이승만이 no하고 딱 거절하죠.
하지만
거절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는 샌프란시스코에 오래 있을 수 없다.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나는 기독교인으로서 살인범을 변호할 수가 없다. 그럼 여기에서 상당한 모순이 생기잖아요. 나라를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국 무장투쟁을 일으켜가지고 일본을 내쫓아야 되잖아요. 거기에서 군사 군사끼리 총격전이 벌어지죠. 그런데 이승만은 이 스티븐슨을 저격한 혐의로 일 급 그 살인죄로 적용되면은 거의 사형당하는 건데 그걸 통역을 해달라는데 싫다고 거절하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나머지 분들이 엄청 노력해가지고 결국 이 급 살인죄를 적용받아서 이십 년형을 받았다가 나중에 감형되는데요. 여기에서 벌써 장인환 의사를 이 매국적을 쏜 그 우리 그 의사로 보지 않고 살인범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승만이 또 미국 신문에다가 일본에 대한 미국 여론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스티븐스가 와가지고 그 여론을 일본에 좋게 바꾸려고 하다가 불행한 일을 당했다. 안타깝게도 불행한 일을 당했다. 이렇게 이승만이 미국 신문에 인터뷰를 했어요. 그럼 이 사람 그 당시 머릿속에는 대다수 교포들은 장인환 선생을 의사라고 하고 장인환 선생을 그 아주 추앙하는 반면에 이승만 머릿속에선 저 살인범이고 스티븐스 편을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승만을 갖다가 <clears throat> 이 반일 인사로 볼 수 있느냐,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이승만은 스티븐스를 저격한 장인환 의사에 대한 통역을 거절한 반면에 이때 장인환 그, 그 재판 후원회에 박용만 선생이 껴 있었다 그랬죠. 나중에 박용만은 처음에 이승만을 잘 몰랐죠. 그래서 이, 그 박용만은 일찍이 하와이에 건너가 가지고 하와이에 많은 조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대조선 국민군단이라는 것도 만들고 그 소년병 학교라는 것도 만들어서 군사를 그 유치, 그 군사를 기르고, 그 다음에 군단에서는 사관학교를 만들어 가지고 장교를 길러 가지고 결정적인 순간에 이 국내 진입작전을 펴서 일본군을 내쫓고 이 독립을 되찾으려고 하는 그런 전략을 박용만 선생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박용만 선생이 이승만의 실체를 잘 모르고 이승만을 하와이로 초청했어요. 초청해서 보니까 이, 이 박용만 선생이 만든 조직이 상당히 튼튼하고 돈도 있어 보이니까 그다음부터 둘이 처음에 의형제 같이 지냈는데, 아, 조직과 돈이 있으니까 그거를 뺏으려고, 이승만의 모든 행적은 돈을 쫓아가면 나오는 거예요. 쫓으려고 하다가 결국은 박용만 선생한테 그거를 못 뺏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승만이 어떻게 하냐면 미국 법원에다가 이 박용만은 고소를 합니다. 고발을 해요. 고발하는 이유가 뭐냐면 박용만은 미국에다가 한국 군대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저 처벌해야 된다. 아니 미국에다가 한국 군대 만들어 가지고 박용만이 미국을 공격한다 그랬어요? 그걸 갖다 미국 법원에다까지 이승만은 고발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박용만과 갈등이 아주 극심해지는데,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 때문에, 근데 이승만이 미국에서 그 대부분 친일 활동을 하는데, 그런데 이승만이 반일 활동을 하는 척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언제냐면 딱 두 군데인데, 두 경우인데, 한 경우는 교포들의 돈을 갈취해야 될 때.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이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미주 <clears throat> 그 위원부로 만들어 가지고 교포들 돈을 갈취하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 경우는 뭐냐면 미국의 정책이, 외교 정책이 반일로 돌아서면 거기에 따라 가지고 반일 활동을 하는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승 지금까지 막 한국, 그 한국 사람들의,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승만에 대해서 갖고 있는 큰 착각이 뭐냐면 이승만은 마치 항일지사로 생각하는데 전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그 임시정부가 저렇게 잘못됐던 이유의 가장 큰 거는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삼았기 때문에 잘못된 거예요. 그러다 결국은 나중에 임시정부에서 이승만을 탄핵하기에 이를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임시정부가 그 당시에 그 이 정치체제를 대통령제에서 의원내각제인 국무령으로 바꾸게 되는 게 이대 대통령 박은숙 선생이 이승만 같은 인물 하나 잘못 뽑아 놓으니까 이 대통령이란 직함을 달고 우리 독립운동사에 얼마나 많은 악영향을 끼쳤냐. 이승만 때문에 독립운동 다 망하다시피 하지 않았냐. 그래서 다시는 저런 인물이 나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집단 지도체제로 가야 된다라고 해서 국무령제로 바꾸고, 저기 만주에 있는 만주 무장항일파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석주 이상룡 선생을 모셔다가 그 초대 임시정부 국무령으로 이제 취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망국전쟁에서 이승만의 친일 행적에 대해서 별로 많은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이야기 하지는 않았지만, 그 많지 않은 이야기를 확신을 가지고 하게 된 거는 이러이러한 팩트를 가지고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를 이제 보신 분들이 뭐 시사회도 보고 뭐 개봉 때도 보고 한 이런 분들이 첫 번째도 재밌지만 두 번, 세 번 볼수록 볼수록 재미있고 아는 것도 그 역사를 좀 실제로 많이 알게 됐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영화가 개봉되니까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개봉관 찾기가 힘드냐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거는 저희가 워낙 영세한 상황에서 만들어졌고 홍보비를, 배급 홍보비를 많이 쓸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 우리 사회가 그 뭐 대통령이 바뀌었을 뿐이지 우리 사회 기본 구조, 기본 돈은 전부 다 대부분 돈이 이 친일 세력들에게 가 있기 때문에 이런 영화 개봉하려고 하면은 음향으로 방해들이 많습니다. 그거를 깰 수 있는 방법은 또한 그 노무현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처럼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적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십 명이 됐든 삼십 명이 됐든 서로 그 조직을 해가지고 사시는 곳에 극장에다가 영화관에다가 우리가 이십 명, 삼십 명 단체 관람 할 테니까 영화관을 열어달라 이런 요청을 하시면은 영화관에서도 이게 그 실제로 그 관객들의 요청이기 때문에 열어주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은 건국전쟁 같은 경우는 막 돈을 뿌려가지고 영화를 사가지고 막 이제 배부를 했는데, 우리 뭐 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뭐 그런 돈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각자 우리가 자발적으로 깨어있는 시민들이 돼가지고 조직적 힘으로 이 영화를 많이 보는 것이 그 우리 역사를 바로잡는 아주 중요한 행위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텀블벅에 그 후원도 그 오픈을 했는데, 그 내용은 따로 여기에서 이제 홈페이지나 이런 쪽에서 따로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